안녕하세요. 세상 신기한 테크 제품 하나씩 하나씩 모으고 있는 여기는 말방구실험실, 저는 프로듀서 딴통입니다. 최근 무선 이어폰 풍년이라고 할 정도로 거의 모든 브랜드에서 신제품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오디오의 명가 젠하이저에서 새롭게 출시한 무선 이어폰 젠하이저 CX 플러스 트루 와이어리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과연 젠하이저에서 새롭게 출시한 무선 이어폰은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앞서 소개해드린 오디오의 명가 젠하이저에서 출시한 젠하이저 CX 트루 와이어리스가 그것입니다. CX 시리즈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없는 CX 트루 와이어리스와 최근에 출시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포함한 CX 플러스 트루 와이어리스 제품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오늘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지원하는 플러스 모델을 준비해봤는데요. 참고로 제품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럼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전세대 모델인 씨엑스 사백 비티 모델과 거의 비슷합니다. 상단에는 젠하이저 로고가 자리하고 있고 후면부에는 충전을 위한 타입 C 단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감은 꽤 괜찮은 편인데요. 중량은 약 삼십오 그램, 이어버드를 포함해도 사십칠 그램으로 상당히 가볍게 제작됐습니다. 배터리는 이어버드 단독으로 여덟 시간, 케이스는 두 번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총 스물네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따라서 사용 시간에 대한 제약은 크지 않았는데요. 특히 한 시간 반이면 충전이 완료될 뿐만 아니라 십 분만 충전하더라도 한 시간 사용이 가능한 급속 충전 역시 지원하고 있어 사용과 충전에 큰 불편은 없었습니다. 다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활성화하면 작동 시간은 다소 차이를 볼 수는 있는데요. 참고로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어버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전체적으로 무광 컬러에 젠하이저 로고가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하이 글로시로 멋을 냈습니다. 가장 중요한 드라이버는 칠 밀리미터 고감도 dynamic true response가 적용됐습니다. 칠 밀리미터면 무선 이어폰 드라이버 치고는 꽤 큰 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컴팩트하게 잘 디자인됐습니다. 특히 이어버드 사이즈는 물론 무게 역시 한쪽당 육 그램으로 착용 시 귀에 부담을 주지 않았습니다. 조작은 터치 방식으로 제작됐습니다. 재생, 정지, 이전곡, 다음 곡, 볼륨 조절까지 모두 지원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했는데요. 따로 폰을 조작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또한 각각의 이어버드를 마스터로 사용해 통화나 음악 감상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도 호출이 가능했습니다. 그럼 이번 이어폰의 통화 품질은 어떨까요? 마이크는 이어버드 한쪽당 두 개의 beamforming 마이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양쪽 이어버드를 감안하면 총 네 개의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통화 품질도 꽤 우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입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지금 달리면서 통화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
이처럼 운동 중에 통화를 했음에도 잡음이 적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 목소리 전달 능력도 꽤 괜찮았습니다. 기본 구성품으로 S, M, L 사이즈에 엑스에스 사이즈까지 ear tip을 제공하고 있어 귓구멍이 좀 작으신 분들도 추가 옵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어버드 자체가 귀에 잘 밀착되기 때문에 외부 소음을 차단해주는 passive noise canceling 효과도 훌륭한 편이었는데요. 물론 귀에 잘 밀착하는 만큼 이압이 느껴지지만 이는 차음이 잘 되는 이어폰의 공통적인 특징이라 할 수가 있겠죠. 블루투스 규격은 오 점 이 최신 규격, 지원 코덱은 SBC, AAC, aptx, aptx Adaptive로 다양합니다. 특히 이 중에서 aptx Adaptive는 빠른 지원율과 음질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코덱으로 블루투스 규격 코덱 중 끝판왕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다만 aptx Adaptive 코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해당 라이센스를 지원하는 스마트폰을 사용하셔야만 합니다. 그럼 무선 이어폰에서 가장 중요한 음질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까요? 젠하이저 CX 플러스 트루 와이어리스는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칠 밀리미터 드라이버로 제작됐습니다. 재생 주파수 대역이 오에서 이만 천 헤르츠로 젠하이저 제품답게 상당히 넓을 뿐만 아니라 깊고 낮은 초저역 재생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젠하이저의 전용 앱인 스마트 컨트롤을 통해 쓰리 밴드 이퀄라이저 조절까지 가능했습니다. 그래픽 방식으로 쉽게 음질 특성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설정할 수도 있었는데요. 저음 중심 사운드를 선호하는 소비자들을 위한 베이스 부스트, 이퀄라이저도 탑재됐습니다. 그럼 노이즈 캔슬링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번 CX 플러스 트루 와이어리스 모델은 전 세대에서 지원하지 않았던 젠하이저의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젠하이저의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은 훌륭했는데요. 영화나 음악을 감상 시에 확실히 몰입감을 높여줄 수 있었습니다. 또한 transparent hearing mode를 통해 터치 한 번에 외부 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이어버드를 빼지 않고도 교통편 안내 방송이나 옆 사람과의 짧은 대화와 같은 빠른 전환 역시 가능했습니다. 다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키면 음장감은 살짝 줄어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성향입니다. 그 외에 이번 무선 이어폰은 아이피엑스 사 등급의 생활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운동할 때도 무리 없이 착용 가능했습니다. 자, 오늘은 젠하이저에서 새롭게 출시한 무선 이어폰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엔트리 모델이지만 젠하이저답게 음질에 있어서 타협하지 않았는데요. 저역이 깊고 넓은 음장감을 형성하기 때문에 보급형 모델이지만 음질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이라 생각이 들었는데요. 특히 십구만 원대 후반으로 노이즈 캔슬링 기능과 젠하이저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제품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다른 테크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짠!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